언제나 청춘어람을 꿈꾼다. 강태공. 문학적 향수의 끌림으로 처음 입문하였다. 마음 닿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정처 없이 떠돌다가 늦게 입문한 수필 문학이다. 내가 방황을 하고 있을 때쯤 만난 고마운 존재이다. 무엇이든 한 곳에 집중하며 마음을 안정이 필요할 때 수필은 내 삶의 방향을 일깨워 주었다. 회원수필을 읽으면서 내 욕망이 꿈틀거림을 느낄 수가 있었다. 나도 할 수 있는 것일까? 처음 흥분되고 떨려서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하는 행동이지 싶어 몇 날을 참고 참았다. 그러던 어느 날인가 한번 해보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혀 천천히 글을 쓰기 시작한 것이다. 글을 쓴다는 것이 참으로 고된 훈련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고의 나날이다. 글을 쓰다 보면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 참 열악한 환경에서 겨우 한 편을 끄집어내는 고된 작업을 한다. 수필문학은 언어의 예술이라고 한다. 문학은 언어의 매개물로 사용한다는 점에서 음악이나 미술, 율동을 표현하는 무용 등의 다른 예술과 차이가 있다. 문학지는 어디를 가리지 않고 반드시 삽입하는 발기문이 있다. 그것은 바로 순수 문학을 지향한다는 것이다. 이 시대에 순수 문학이란 표현이 너무 왜곡되어 있다고 한다. 문학은 다른 예술과 마찬가지로 언어를 매개로 한 창조예술이다. 모든 문학작품은 인간의 정서와 상상과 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좋은 작품을 구상하려면 문장력을 갖춰야 가능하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았을까? 나는 이제 이렇게 살지 않을 것이다 하는 느낌이나 깨달음을 주었다면 문학의 교시 기능이 충분히 발휘된 것이다. 작품을 쓰려면 많은 경험과 생각을 통찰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 독자는 작품을 읽을 때 즐거움이나 쾌락을 얻는다. 작품에서 쾌락은 독자에게 주는 선물이라 마찬가지다. 우선 수필은 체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진정성 있는 글이라 배웠다. 자기가 살아온 인생관과 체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을 작가의 상상력과 사실적 표현을 적절히 구사함으로써 진정한 글이 탄생하는 것이다. 진정성 있는 자세로 임하고 정성을 다해서 글을 써야 독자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것이다. 글이란 자기의 식견이고 보이는 얼굴이고 해박한 지식의 완성체이다. 또 문학이란 인간의 가치가 있는 체험의 표현이라고 했다. 글에 입문하면서 가치란 표현이 어느 정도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부분이다. 문학인이라면 다방면의 식견을 가져야 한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경험과 가치관, 그리고 문학적 형식이나 방법에 따라 재구성되어 작품에 표현되는데 이것이 진정한 작가의 체험이라 말한다. 작가의 길이란 참 어렵고도 힘겨운 자신과의 싸움이다. 언제나 청출어람을 꿈꾼다. 모든 면에서 평범해지는 가치를 창출해낼 수가 없다. 오로지 달관하는 자세로 긴 여정의 돛단배를 출항시켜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자아실현이 우선이다. 문학은 노력도 없이 달관을 꿈꾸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인다.
자기가 추구하는 문학의 근본적 이해와 해석을 통해서 쓰고자 하는 작가의 상상력을 극대화시켜야 한다. 그리고 글이란 상상력도 좋지만 사실적 표현도 적절히 구사해서 체험을 바탕으로 한 글이 완성되어야 진정성이 살아있는 것이다. 이것이 내가 추구하는 문학적 소신이고 진정성 있는 문학 가치 창출이라 말하고 싶다. 수필의 본질이 상상력으로만 통찰한다면 이것 또한 배척해야 하지 않겠는가. 작가의 상상력은 무궁무진하다. 사실이지만 사실적인 소재를 창의력과 상상력으로 수필을 완성한다면 좋은 글이라 말할 수 있지 싶다. 이것을 통해서 작가는 독자에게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참다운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다. 나는 언제나 청춘어람을 꿈꾼다. 구속에서 벗어나 나만의 세계를 구축하여 새로운 미래의 희망을 그려본다. 2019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KSG 태공주. 오늘도 수필.